7월 26일 수학 한 스푼 각자 자기가 한 내용 발표는, 저는 오늘 그냥 이 책이 있는데, 뭐 제목이 안 보이네요. 수학자가 아닌 사람들을 위한 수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벽돌같이 두꺼운 책인데 약간 동기부여를 받아보고 싶어서 그 책을 조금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군 개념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시간 가졌고, 교수님께서 강의에서 설명하신 그 삼각형 도형 돌리기가 함수의 연산으로 이렇게 설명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저는 어제 이제 교수님이 다카시의 미분 방정식 lecture 두 개 올려주셨던데 그 중에서 오늘 1강 듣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9월부터 이제 시작되는 강의를 올려주신 건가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오늘 그거 들었습니다.
저는 뭐 현재 1학년 수준의 교양, 선형대 수학을 공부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기본 행렬을 이용해서 그 행을 기본 변형시키는 경우와 행렬의 열을 기본 변형시키는 경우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열을 기본 변형시키려면 기본 변형을 오른쪽에서 곱하고 행의 경우에는 행을 기본 변형시키려면 왼쪽에서 곱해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오늘 공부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저는 기대수 73강 들었고요. 경로 연결 공간의 정의와 예시들에 관한 주제로 들었습니다.
저는 기본적인 algebra 연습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